그거 개인적인 생각 아닙니까?
저희 냉방기가 방향이 <laughs> 조용히 좀 시켜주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정답은?
정, 정답을 말해주시죠.
정답은
다 균등하다.
사람이 없는
가만히 좀 계세요. 네.
다 소중한 고객입니다.
아, 그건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다시 한번 또 감동했습니다.
그럼요. 예.
고맙습니다.
예.
네.
길이 맞습니까?
사행이. <laughs> 네.
다시 한번 해보시죠.
<laughs> 다시 한번.
아, 다시요?
또 이렇게 방향이 표시가 다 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네.
네.
지하철 안 타보셨군요.
<laughs> 아, 내가 한번 함정 파봤어요.
지하철을 많이 이용하십시오.
네.
네, 천만 시민의 발 지하철 아니겠습니까? 아, 최욱 씨는 네, 자주 이용하시죠?
네. 너무 좋죠. 네.
<laughs> 네, 이용하지 않으시는군요.
<laughs> 아니, 아, 제 동선이 짧아요.
아니, 아닌 것.
네, 짧아도 지하철 편한데.
이용하기에는. 어, 동선 짧죠, 저는.
짧아.
지하철을 많이 타고 싶습니다.
아, 쉽구나.
네.
어. <laughs> 아, 그러나 진짜 많은 분들이 지하철을 매일같이 타고 있습니다.
<laughs> 아유, 그럼요.
예, 그래서 쾌적하게 또 편하게 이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네, 전 세계에서 가장 쾌적하잖아요.
우리 지하철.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지하철에 대해서 여러분이 모르셨던 것, 그리고 꼭 우리가 지켜야 될 것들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함께해 주실 세 분은 서울교통공사에서 오셨고요. 홍보실의 강선화 부장님, 그리고 홍보실 언론팀의 이유성 대리님, 또 영업계획처의 윤강재 대리님까지 세 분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강선아 부장님은 이번이 두 번째 출연입니까?
네, 역대급 역장님으로 소개해 주셨던 그 작년 삼월에 나왔던 예, 영등포구청 역장 보이스피싱 예방 사례로 한번 출연을 했었습니다.
아, 네.
네.
어, 아, 근데 뭐 옮기셨어요?
네. 네, 자리를 그 덕분에 그렇게 방송을 타고 홍보실로 바로 스카웃이 돼서 열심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아,
아, 그래요?
네네.
아, 더 잘 된 거는 맞습니까?
잘 된 건지는 조금 예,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아, 네. 아,
네.
네.
그래요. <laughs> 네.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네. 자, 지하철 운행은 사실 이제 인터넷 같은 데서 뭐 커뮤니티에도 혹은 뭐 어디 뉴스 같은 데도 종종 왜 등장하잖아요.
아, 네.
빌런들이라고 많이 하...
빌런들 많아요. 저도 그거 짤 보다가 밤샌 적 많습니다.
<laughs> 지하철은 안 타지만.
예.
예.
<laughs> 아, 동선이 짧아요, 저는.
어, 짧죠.
네, 동선이 짧습니다.
예. 예.
네. 워낙 많은 분들이 이용하니까 어떤 꼴불견들을 발견들을 하셨는지 이야기를 좀 한번 들어보고 가겠습니다.
아.
보면은 이제 다양하게 좀 꼴불견 보기 싫은 분들이 많은데, 근데 뭐 보기 싫은 걸 떠나서 이제 그런 경우가 타인에게까지 좀 피해를 많이 끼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예, 최근에 요 사례를 간단하게 하나 소개해 드리면은 이 호선 이제 그 상왕십리역에서 이제 탑승하신 승객분이 술을 좀 많이 취하셨나 봐요.
음.
밤 아홉 시쯤 되셔가지고 출입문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데 발을 밀어 넣으시는 거예요. 그럼 발을 밀어 넣으시면 출입문이 닫히지가 없죠.
음?
그래서 요거를 세네 번 정도 반복을 하시니까 저희 이제 기관사분이 방송으로 이제 그 위험하시니까 발 빼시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주의를 드렸는데 다음 역 가서 똑같은 행동을 또 하고.
아이고. 네. 아, 참.
근데
정신이 오백 년 나갔다고.
아, 오백 년 나갔어.
오백 년 나가셨습니다.
아, 진짜 갑자기 화가 나네.
네, 그래서 이제 다 또 해서 또 마찬가지로 안 하시면 안 됩니다 해서 했는데 또 다음 역인가 한양대역인가 가서 또 하니까 저희가 이제 더 이상 볼 수가 이제 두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한양대역에 차를 잠깐 세우고
네.
네.
이제 기관사분이 나와서 이분은 이제 하지 마세요라고 물리적으로 말리는데 이분이 이제 취하셨으니까 나를 왜 건드냐 같은 식으로 하다 보서
네.
음.
이제 우리 직원을 조금 위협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간에 저희는 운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앞에 이제 운전실로 들어가는데 이분이 여기까지 쫓아 들어온 거예요.
음. 아, 이거는 심각해.
어, 예.
아, 아니 웃을 일 아닙니다.
아, 아 이거는 예.
그 웃으시면 안 되죠. 이건 심각한 거야.
이건 정말로 법적으로도 처벌될 수 있는
맞습니다.
아, 이거
행위입니다.
중,
예, 이건 저희도
심각한 거예요. 예.
중대범죄입니다.
굉장히 심각하게 보고 있고
예.
네.
나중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철도안전법은 행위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행위입니다.
그죠? 어.
예, 아무튼 그렇게 해서 그 다음 역에 경찰이 오셔서 결국 이분을 끌려갔는데 요 과정에서 계속해서 열차 운행도 꽤 상당 좀 지연이 됐고
음. 네.
어.
또 자, 자칫했으면은 만약에 이 기관사분이 폭행을 당해서 운전을 못하게 됐으면 정말 큰일이 일어났었거든요.
음. 네.
그런 어떤 꼴불견을 넘어서 정말로 저희 지하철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 사례들이
음.
네.
대표적으로 소개드리는 거 정말 그냥 꼴 보기 싫은 것들은 많습니다.
아니, 이거는 꼴 보기 싫은 문제가 아니라 이거 자 중대해요.
하다못해. 예. 예. 예.
이 보세요.
중대범죄입니다. 네, 네.
중대범죄예요.
은팔찌 차야 됩니다.
그렇죠 뭐.
예, 지금 승객이 현재까지 위반한 사항만으로도 이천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될 수
어. 음.
음.
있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저희도 이분 같은 경우는 바로 이제 형사적으로 고소를 하고 또 민사적으로 피해가 있으면 민사적으로도 손해배상 청구를 하고 좀
그렇습니다.
네.
네.
강력하게 나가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안내를 하고 또
네네.
네.
실제로 그러고 있습니다.
네. 또 기물도 약간 뭐 파손한다거나 가져가는 거 이런 경우들도 있죠.
아.
아, 예, 정말 많습니다.
아니, 훔쳐갈 게 없는데?
뭘 가져가요?
제 재밌는 거 하나 소개를 드리면은 그 저희가 <clears throat> 장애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뭘 훔쳐가?
지하철에. 이용하시기 편하게 거기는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비데를 가져가셨더라고요.
아, 나 진짜.
그리고 또 이제 화장실에 보니까 요거는 이제 그 연속 범행인데
아.
예.
그 여성 화장실을 보면은 위생용품 보관함이라고 그 약간 그 생리대라든지 생리용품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네.
아.
넣어놓을 수 있는 함이 있는데 역을 돌아다니면서 이거를 다 절도해 가시는 분이 계세요.
음. 본인이
아니,
저희
쓰려고 하는 거.
그것도 전체를 떼가는 게 아니고 뚜껑만 떼가는 겁니다.
네. 네, 뚜껑만.
뚜껑?
뚜껑만 떼가니까 우리가 뚜껑이 열리는 겁니다.
<laughs>
다시, 다시 제작을 해야 됩니다.
아, 네.
예, 뚜껑만은 팔진 않더라고요.
아,
이, 아,
예, 예.
아, 그래도 확실히 화가
홍보실.
음,
나는 입장
아.
네네.
속에서도 유머를 잃지 않습니다.
화가 납니다. 네네, 맞습니다.
아,
네.
음.
홍보실.
네, 홍보실입니다.
아,
<laughs>
<laughs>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네.
여하튼 저희가
감사합니다.
<laughs>
경찰에 신고 드리고 어쨌든 누군지는 파악을 했는데 이제 할머니가 그러셨다고
예.
아, 할머니예요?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구간뿐만이 아니고 뭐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그러신다고 하시는데 뭐 그런 식으로 도난당한 것도 있고
아.
아, 이게 본인 쓰실 것도 아니네 그러면.
저기 저희가 정말 여쭤보고 싶습니다. 왜 그러시는지 좀 네.
아, 네.
하는 것도 안 되지만은 좀 이유라도 좀 알고 싶은데
어.
네.
좀 말씀을 잘 안 해주시더라고요.
와, 이게 참 별일이 다 있네.
아.
이런 빌런들도 있고 또 요즘엔 그 에어컨 때문에 그렇게 문자로 서로 싸운다면서요.
아유. 아, 누구는 춥다, 누구는 덥다.
네.
네, 어느 정도입니까?
<clears throat> 올해 이제 오월까지 해가지고 이십오만 건 정도가 이제 민원 접수가 됐거든요.
오월까지요?
아이고.
네네네.
네네. 많아지고 있습니다.
와, 지난 같은 기간보다 육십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그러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어,
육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맞습니다.
못, 못 참는 건가? 아니면 너무 세게 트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사람마다 느끼는 체감 온도가 달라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뭐 그렇긴 하겠죠.
네.
어, 저희는 이제 좀 양냉방칸이라는 공간이 마련돼 있어가지고 좀 추우신 분들은 좀 그쪽으로 가시면은 조금
네.
아.
덜 추위를 타셔가지고 이용하실 수 있는데, 어, 이게 또 이제 호선마다 좀 달라가지고
네.
음.
음.
저희가 이제 팔 호선까지라고 기준을 봤을 때 일, 이, 사 호선 같은 경우에는 네 번째 칸이랑 일곱 번째 칸이 양냉방칸이고, 오, 육, 칠 호선은 네 번째 칸하고 다섯 번째 칸.
네. 객차에 써 있잖아요. 이렇게 약 냉방칸.
네, 맞습니다.
아, 써
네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써
써
있어요.
있습니다.
있어요.
예.
예.
그거를 잘 보셔가지고
아.
예.
조금 추우신 분들은 좀 그쪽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어, 근데 제가 퀴즈 하나 내도 될까요? 엠씨분들한테?
아, 이거 뭐, 아, 오늘 아주 여러모로 신나 보이네요.
네.
네. 여러모로 신나 보여요. 뭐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평소에 고생 많이 하시니까.
남자분들이 이제 더위를 많이 타시는데 전동차에 이렇게 한 칸에 있으면은 가장 시원한 칸이 어디 같으세요?
네.
그 열차 내 가운데 줄, 맨 가운데.
네. 음,
아.
거기 같은데?
그러니까 좌석이 없는 가운데.
어, 그렇지, 그렇지. 좌석과 좌석 사이 가운데.
아닙니다.
아니라고요?
아, 아닙니까?
어디예요?
예, 정, 정답을
정답은
정답은
말해주시죠.
다 균등하다.
예.
사람이 없는 <laughs> 사람이 없는
가만히 좀 계세요.
어, 일렁일렁 경고를 드렸는데.
자리. 예.
균등하다.
<laughs>
아, 아닙니다. 정답은 경로석.
아.
거기가 제일 시원해요?
거기가 제일 시원해요.
아.
그 개인적인 생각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희 냉방기가 방향이 <laughs> 조용히 좀 시켜주시면 안 돼요?
네.
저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laughs>
왜? 어르신분들, 노약자분들 너무 이렇게 냉방이 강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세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런 점도 있지만은 이제 저희 냉방 그 방향 바람 자체가 이렇게 틀면은 끝에서 가운데로 모이는 식으로 풍향이 전달되다 보니까는 경로석 쪽이 앉는 데가 아니고 이제 서 있으면 이쪽 방향이 이렇게 오다 보니까 네네.
네. 네. 음. 네. 음. 아, 서 있는 곳에.
그래서
음.
네.
더우신 분들은 이제 경로석 쪽 앞에 서 계시면은
아, 그래요?
네.
더위를 피하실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좀 안 좋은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또 최근에 또 반면에
네네.
음.
아주 뭐 훌륭한 청년이 있더만요. 네.
아.
이렇게 아름다운 선행을 했답니까?
맞아. 그, 그 친구가 이렇게 물어봤더니 단지 가방에 물티슈가 있어서 내가 치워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답니다.
네.
그래서 반성했습니다. 저희는 토사물을 보면 칸으로 옮깁니다. 정말 남의 토사물을 치운다는 거는
예.
아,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예.
가족 것도 쉽지 않아요.
마, 맞습니다.
내 것도 쉽지 않아.
네. 아, 내 거, 아, 내 것도 쉽지
맞아.
<laughs>
않아.
맞습니다.
어.
정말 정말 이렇게 할 수 없는 일을 하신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어.
예.
이분이 이 닦는 게 너무 진심이야.
예. 심지어 닦고 남들이 앉을까 봐 본인이 앉아서 갔습니다.
아, 참
음.
네.
이런 또 훈훈한
아.
맞습니다.
모습은 흔치 않은데 사실.
아. 근데 이거 오바이트 이렇게 하면 이거 저 그 사람한테 뭐 벌금은 안 물립니까? 오바이트 한 사람.
아, 이거 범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보, 보통
토사물로 해서 뭐 저희도 피해를 입을 거고 우액을 했는데 누구가 어딘가에서 옷에 묻었다 그러면은 민사상으로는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 예.
뭐 그럴 수 있겠죠.
네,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굉장히 골치 아파지고 하기 때문에 발견하면은 뭐 저희한테 꼭 신고를 주신다든지 치워야 되니까 치워야 했잖아요.
네. 네. 음.
그런 노력 좀 해주시면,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그거 없이 가신 분에 불구하고 본인이 나서가지고 닦으신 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대단한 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네. 아, 그래도 뭐 자기가 한 건 자기가 좀 치우고 가야죠.
그럼.
근데 근데 이게
그거는 맞잖아요.
예.
이렇게 토사물을 할 정도면 정신이 취,
네.
음.
아, 쉽지 않다는 거군요, 상황이.
에, 에, 그렇죠. 이미 취게 좀 취하시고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네네. 아, 아니 그 좀 취객에는 또 아주 관대하시네.
네, 네.
아, 상당히 관대하시네 그쪽으로는. 아까는 막 뚜껑 날라가고 그러시더니. 네.
다 소중한 고객입니다.
아, 그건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다시 한번 또 감동했습니다.
그럼요. 예.
고맙습니다.
예.
네.
다 끌어안아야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 지하철 이용할 때 가장 그 처벌을 크게 받을 만한 행위, 사건, 사고 뭐 이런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기본적으로는 이제 열차 운행을 방해하시는 행위가 가장 큽니다.
음, 네.
이거는 이제 형, 형법 백팔십육 조 교통방해라는 죄가 있고요. 요거는 어쨌든 간에 어떠한 방식으로 이제 그 열차의 운행을 못 가게 하는 행위, 뭐 지연시키든 멈추든 하는 행위는 최소 징역 일 년 이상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아,
그러니까
와.
최소?
예, 최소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사소한 거라도 이거는 무조건 유기징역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가장 큰 행위고요.
어.
뭐 그 외에도 다양한 게 있, 있겠습니다만 최근 또 주목되고 있고 또 저희가 신경 쓰는 게 저희 그 직원들을 폭행하는 행위입니다. 이거는 이제 철도안전법이라고 해서 직무를 하는 저희들한테 폭행을 가는 행위는 이제 최대 징역 이 년, 오 년 또는 이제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좀 센 정벌에 처해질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오.
기관사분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이요?
예, 마찬가지
그렇죠.
네.
기관사든 저희 역에서 근무한 직원은 모두 다 철도
여기에 근무하는 역무원 다 해당됩니다.
아.
종사자를 보기 때문에
네.
네네네.
그분들을 이제 만약에 직무상에 예를 들어 뭐 하지 마세요라고 지시를 드리는데 불응하거나 또 폭행으로 저희 업무를 방해하는 경우에는 일반 폭행보다 훨씬 더 강한 처벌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예, 이건 뭐 합리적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천만 시민은 안전을 책임지는
아, 그럼.
음, 맞습니다.
사람들이니까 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네네.
음, 그렇죠. 예.
당신은 한 사람이 아닙니다.
<laughs> 예, 저희도 그걸 알고 이제 사실은 이제 저희가 최대한 친절하게 모시고 그래도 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취객이 제일 사실은 머리가 아픕니다.
네.
이제 술에 취하시면은 사실 뭐 무슨 말씀을 해도 안 들으세요.
아. 뭐 그렇겠죠.
가지고 그냥 막 하고 빨리 택시 데려 불러오라고 하고 뭐 난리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음.
네.
술 안 취하는 정상 상태에서 듣고 나서 술 취하시라 좀 기억해서 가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리고 열차 이용할 때 있잖아요. 아마 최욱 씨는 잘 모르겠지만.
아, 뭘 자꾸 모른다
<laughs> 계속 모른다고 하시네.
아, 진짜 모를 거예요.
그래요.
왜냐하면 이제 막 계단
아, 그렇죠.
음, 음,
내려가잖아요. 음악 소리가 들려요.
음.
네.
열차 들어오는 소리거든요.
들어오죠.
음.
네.
무슨 음악 들려?
<laughs> 들리죠.
<laughs> 모르는데 근데
음.
<laughs>
그 내려올 때 막 그 음악 소리 막 뛰어가거든요.
아, 그때 진짜 열심히 뛰어가죠.
근데 그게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즉 상행이냐 하행이냐 혹은 내선이냐 외선이냐에 따라서 소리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외선을 타는 사람인데 내선 들어오는 소리에 그렇게 뛸 필요가 없다는 거지.
음.
그 구별법이 있다면서요.
오.
지금 말씀하신 주로 이제 상선이라고 하고 좀 위로 올라가거나 또는 이 선과 다릅니다만은 그거는 이제 그 멜로디 소리가 납니다.
어떻게 하죠?
예, 따라라라라라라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고 <laughs> 이런 식으로 나는데 이제 하행이 <laughs> 예.
그 소리 맞습니까? 다시 한번 해보시죠.
<laughs> 다시 한번.
아, 다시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나고.
아, 맞아, 맞아.
맞다, 맞다,
예.
완벽합니다.
맞다. 아,
아, 그 소리 있어.
완벽합니다.
네.
완벽해요?
완벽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또 반대쪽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laughs>
예를 들어 일 호선이다 그러면 인천행이라든지 뭐 이런 쪽 내려가는 쪽은 트럼펫 소리가 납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것도 해야 되나요?
야, 해야죠.
예.
<laughs> 빰빠밤빠밤 빠밤빠밤빠밤 빠밤빠밤빠밤 빠바바밤 빰빰 빠바바밤 빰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납니다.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아유, 준비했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쨌든 들어올 때 이제 아마 이제 계단 내려오시 위에 승용 날이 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위에 보고 이제 어디 행인지 보고 타십니다만은 또 바쁘시거나 그럴 땐 소리 듣고 아 내가 갈 방향과 다르네, 어, 내가 갈 방향이 맞네 알고 타시면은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하지 않을까
네. 음. 네. 어.
아.
아니, 그러니까 위아래로 올라가고 내려가는
싶습니다.
음.
지하철은 뭐 상하가 있는데
음. 음, 음, 음.
네.
옆으로 다니는 건 어디가 상이고 어디가 한 거예요?
음.
아, 오, 어, 칠 호선 같은 경우는 이제 좌우로 가잖아요.
음. 네. 그래서 칠, 칠 호선은 이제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장암이라든지 뭐 도봉산 이쪽은 저희가 상행이라고 부르고요.
그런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뭐 부평구청, 온수 또는 성남 이런 행은 이제 저희가 하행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아. 그쪽이 아. 거기 이제 서울 서남부랑 서울 동북부까지 가거든요.
네.
아, 그렇게 올라간, 결국 올라가는 쪽이 하나 있으니까 거기가 상행이고, 그리고 이제 화장실 이용도 화장실이 이 그러니까 표 끊고 들어가는, 그러니까 개찰구 안쪽에 있는 경우도 있고
예, 맞, 맞습니다.
그렇죠.
바깥쪽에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그게 최근에 다시 왜 우리가 배우기로는 밖으로 잠깐 나갔다 다시 들어와도 된다고 좀 듣긴 했는데 아직은 그렇진 않나요?
네. 아.
어떻게 됩니까?
서울시에서 이제 창행정 사례로 하나 바꿔보자라고 제안을 주셔서 이제는 이제 타고 들어간 다음에 또 나왔다.
음.
음.
십 분 이내에만 다시 타면은 어 그냥 돈 안 내도 다시 탈 수 있게 저희가 제도를 개선했습니다.
다시 들어가면 음. 음.
그래서
네.
네.
뭐 바깥에 이제 찍고 들어왔는데 바깥에 화장실 있다 그러면은 편하게 찍고 나오시고 또 십 분이라는 제한이 있습니다만은 십 분 안에 이용하시고 다시 찍고 들어오시면은 이제 추가 요금 없이 지하철을
음. 음. 네. 음.
네.
이용하실 수가 있게 바꿨습니다.
네, 칠월 일일부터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예.
아니, 근데 이게 노선도 보면 이게 안에 있는지 밖에 있는지 구별할 수 있다면서요?
네네. 그림으로 이렇게 저희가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화장실 표시가 이렇게 있는 데는 이렇게 그 역 밑에 역명 밑에 이렇게 있더라고요.
어떻게 돼 있어요?
노선도에
예.
네네.
화장실이 표기가 돼 있군요. 네네.
네네.
네.
예, 역명 옆에.
역명 옆에 이제 남녀 화장실 표시가 되어 있고
예.
음.
또 이제 뭐 그거 노선도를 봐야 또 알 수가 있잖아요. 또 하나의 추천드리는 거는 저희, 저희가 이제 앱을 이제 항상 운영을 하나 하고 있습니다.
음.
핸드폰 앱으로
아.
어.
거의 대부분의 지하철의 모든 정보를 알 수 있는 이제 이름은 또타 지하철이라고 앱을 만들었는데 거기 보시면 역 정보 같은 거 전부 나와 있습니다.
어. 네네.
그러니까 역 정보를
와.
음.
통해서 뭐 이 역은 화장실이 어디 위치에
진짜 좋다.
어.
있다, 열차는 어디에 있다, 내가 타고 있는 곳은 혼잡하다 안 혼잡하다까지 다 알 수 있는 앱이 있습니다.
음.
아.
한번 깔아보셔서 이용해 보시면은
네네.
진짜 좋아. 내가 그 대학 다닐 때 그 노선도 너덜너덜해진 거 맨날 들고 다녔거든요.
예, 정말 편리했습니다. 어. 네.
<laughs> 예.
노선도.
그래서 지금은 이제 노선도도 거의 또 많이 이제 만들지 않는 게 이런 앱이 있기 때문에 핸드폰을 확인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죠, 그렇죠. 예. 굳이 뭐.
아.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저 선생님, 그 지하철 출구에 번호가 있잖아요.
네. 네.
일 번 출구, 이 번 출구 뭐 이런 거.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일 번 출구만 알면 그 시계 방향으로 우리가 출구가 정해지기 때문에 일 번 출구로 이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
어, 일 번 출구
예.
그러니까 얘를 기점으로 해서 어느 역이 십 번 출구까지 있다.
를 기점으로 해서 어, 있다.
그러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다 보면
예.
어.
일 번 출구 앞이 십 번 출구가 되는 겁니다. 예.
아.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니까.
그게 인제 갈아타는 역은 이게 되게 막 크잖아요.
네네.
그 막 교차되고 뭐 이런 이런 경우들도 있는데 그 경우도 다 마찬가지입니까?
맞아요. 예. 예예예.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다 그렇습니다.
아.
아.
그래서 보통 우리가 딱 보고 그 찾아가기 힘드니까 뭐 왕십리 같은 경우도 지하로 해서 이렇게 많이 돌아가는데 출구만
음.
음.
이해하면 밖에서 이렇게 아 일 번 출구, 이 번 출구 이렇게 이해하고 가다 보면 원하는 출구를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아.
음.
네, 대체로 그 규칙을 따르네 보니까.
네네네.
음 시계 방향으로 일 번부터 돌아간다.
네네. 네네.
음.
어.
알겠습니다.
말 잘했죠? 예.
네네네.
아는 거 많습니다. 예.
어, 그 분실물.
예, 유실물.
네.
유실물이라고 그럽니다.
아, 그러니까 남겨놓고 가, 떠난 게 유실물이겠군요, 아마도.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
예.
고객님들이 혹시 유실 본인이 이제 분실물이 생기면 바로 그 여- 고객 안전실로 뛰어오지 마시고
음.
네.
내가 내린 위치가 몇 다시 몇인지
네.
어.
그리고 그 열차 출입문이 어느 쪽에서 열렸는지 그리고
네.
어.
선반에 놨는지 요런 거를 정확히 정보를 주시면 또
어. 네.
어.
찾아냅니다.
와, 그걸 찾아내요?
네네, 찾아냅니다. 예.
그 내가 내릴 때
와.
네.
오른쪽 왼쪽을 차에 타고 있는 상황에서 알 수 있나요?
네.
이 번, 이 호선 타고 가는데 오른쪽에 문이 열리기도 하고 왼쪽에 문이 열리기도 하잖아요.
아. 우리 행선에 이게 왼쪽 오른쪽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노선도에 써 있어요?
이게 노선도가 요즘은 전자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 출구에 왼쪽 오른쪽 이렇게 방향이 표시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음. 아, 그렇습니까?
네네.
네.
지하철 안 타보셨군요.
<laughs> 아, 내가 한번 함정 파봤어요.
지하철을 많이 이용하십시오.
네네네.
<laughs>
탄소 저감 대책을 위해서라도 지하철을 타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아, 확실히 우리 시민의 발 지하철 얘기하니까 얘기할 것도 많고 재밌네.
너의 발은 아니잖아.
<laughs> 앞으로 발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좀 이용 좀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해줘라.
네. 그 뭐 안전과 관련해서도 좋고요. 뭐 시민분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도 좋고 아니면은 전달하고 싶은 정보도 좋고
네.
음.
네.
한 마디씩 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네.
이유성 대리님 뭐 있습니까?
네, 제가
네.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공항 갈 때 캐리어 들고 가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무겁기도 하고 뭐 어디다 맡겨두면 누가 공항에 좀 갖다 줬으면 좋겠고 이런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T 러기지에서 이제 캐리어 배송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와.
어, 공항까지?
네네, 공항에서 지하철역으로 올 수도 있고 지하철역에서 공항까지 배송이 되는
네.
어, 그래요?
사업입니다.
와. 아니 이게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T 러기지 홈페이지에 접속하셔가지고 예약할 수도 있고, 이제 T 러기지 서울역, 김포공항역, 음, 홍대역, 명동역 같은 데는 이제 T 러기지 샵이 있어요.
네.
아, 역사에.
어.
네네네.
와.
거기서 이제 현장 예약해도 되고 이렇게 하면은 저희가 배송해드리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가격도 아, 상당히 합리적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야, 좋다.
예.
자, 그리고 또 어떤 말씀 있습니까, 부장님?
네, 저도 마지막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음, 우리가 이렇게 내부적으로 아시다시피 만성 적자에 시달리고 있잖아요.
네.
네.
만성 적자에 시달리고 있고 우리가 또 안전투자 비용이 매년 일조 원 이상 들다 보니 굉장히 어려운 여건에 처해 있습니다.
음. 네.
무임수송 인원이 계속 늘다 보니까 이게 이 공익 서비스 손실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수송 인원이 이제 거의 그 우리 인원의 한 십육 점 사 퍼센트가 이제 노인 어르신이 이용을 하고 계시는데 이런 좋은 정책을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는 국비 지원이 필요하다.
음, 음.
그걸 우리한테 <laughs> 아니, 그걸 우리한테 뭐 어떡하라고?
그래서 좀 호응을 해달라는 말씀입니다. 맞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 맞다 이렇게.
네, 맞습니다.
음.
이렇게
맞다, 맞아.
맞다.
어떻습니까?
아이고.
어, 맞아요.
맞죠?
맞다 맞아. 맞다 맞아.
왜냐하면 일반 기업이었으면 우리 망했습니다.
어.
예, 정말 이제 앞으로 좀, 예,
음.
네.
좀 좋은 오십 년
아니 공공 서비스니까.
음.
맞습니다. 앞으로의 정말 안전하고 쾌적한 오십 년의 지하철을
네.
음.
위해서 많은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네.
음.
네. 그러기 위해서는 아, 재원이 필요하다.
여기까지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음.
예.
아, 국비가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
네네네네, 맞습니다.
네.
음.
아.
아, 할 말 다 했습니다.
아, 저, 저 얘기하러 오, 저 얘기하러 오셨네요.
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네.
<laughs>
야, 사장님이 좋아하시겠다.
아, 아, 이제 살아남았습니다.
아, 이건 좋아하시겠어.
아,
어. <laughs> 자, 아유, 인재가 한 명 있다.
아이고. 저희 제가 하- 저희 부서가 하는 일이 이제 고객 여러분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일을 제일 많이 해요.
한 명.
음.
네.
안전사고 발생 안 하게 하고 뭐 기타 등등 사고 발생에 대응을 하고 연애를 하는데 어, 안전 수칙 아마 지하철에서 사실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손잡이를 잡고 타라, 뭐 위험 뭐 뛰지 말라는 얘기 하는데 사실은 이제 구체적이지 않고 그냥 그냥 흘려가는 것처럼 됐기 때문에 좀 고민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좀 딱 세 가지만 좀 당부드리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네.
딱 세 가지만 지켜줘요.
네.
그 어려운 거 아니고 딱 세 가지만.
네. 꼭 지킬게요.
저희가 사실 사고를 좀 분류해 보면은 세 가지 사고가 제일 많습니다.
음.
출입문에 끼이는 사고, 그다음 뭐 열차하고 승강장 사이에 발이 빠지는 사고,
아.
아.
그다음에 이제 에스컬레이터에서 넘어지는 사고. 이 사고 세 가지를 저희가 제일 중요하고 또 다양하게 발생한 사고로 보고 있습니다.
아이.
그래서 하나씩만 말씀을 드리면은 그 출입문 끼임을 막으려면은 그 왜 끼냐 하면은 기본적으로 무리하게 타시는 경우가 많아요.
음. 급하게 타니까. 예.
이 열차 나 놓치면 안 되는데 하니까
무리하게 타서 그래.
음.
해서 타는데 짧습니다.
예. 배차 간격 짧잖아요.
그래서 특히 출근길은 대부분 특히 이 호선 같은 경우는 이 분, 뭐 일 분 이렇게, 예, 일, 이 분만 좀만 기다려 주시면은 바로 다음 차 옵니다.
예. 아, 일, 이 분이야. 일, 이 분.
물론 이제 많아가지고 밀리고 그런 경우 있는데 조금만 뒤로 물러나 주시고 다음 차 바로 오니까 제발 다음 차 온다는 생각으로 조금만 무리하게 타지 말아 주시길 부탁을 드리고, 발빠짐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계속 사고 분석을 해보면은 대부분이 탈 때 스마트폰 보고, 그러니까 유튜브 보고 카톡하고 그다음 저기 무선 이어폰 끼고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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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희가 속된 말로 눈 감고 귀 닫고 타시는 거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
아하.
네, 그래서 뭐 핸드폰을 당연히 지하철에서 다 이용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지만은
그렇죠.
음. 타고 내릴 땐.
적어도 탈 때 삼 초만이라도
삼 초.
음.
네, 딱 삼 초 핸드폰 내려놓고 탄 다음에 보시면 어떨까.
아유. 그렇죠.
음.
네.
저희가 그것 때문에 결국 안 보이고 안 들리니까 그래서 안내 방송에서 나와도 안 들리니까
아.
아유.
쑥 빠지거든요. 딱 삼 초만 타고
음.
아휴.
내릴 때 보지 말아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삼 초를 못 참냐. 뭐 대단, 뭐 대단한 거 보지도 않아, 내가 볼 때.
<laughs> 네, 네.
걱정말아요 서울 보잖아. 그 시간.
<laughs> 예, 삼 초만 그때는 참아주시고, 예, 타고 나서 많이 들으셔.
삼 초만. 네.
열차는 와이파이도 됩니다.
네.
삼 초만 참아주시고,
네.
네.
넘어짐 같은 경우 케이스는 대부분이 또 보니까 그 취객분들입니다. 취하셔가지고 어, 취했는데 빨리 가야 돼 하고 뭐 걸어하고 내려가다가
아.
아.
취하시면 이제 내 몸이 내 몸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헛디디면은 우르르 넘어지건 케이스 생겨요.
어떻게 보면 이게 예방이 제일 어렵겠네요.
예, 근데 사실은 취하신 분들은 어떤 얘기를 드려도 사실은 크게 뭐 들어가지 않겠지만은 어렵겠지만은 적어도 술을 드시고 타셨으면은 손잡이만큼은 제발 잡아달라.
안 되잖아요. 네.
아.
저희가 그 에스컬레이터 손잡이는 안전벨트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
뭐 다른 때까지는, 다른 때까지는 저희가 뭐 당부를 다 못 드리더라도 적어도 술 드셨으면은 그냥 조용히 어차피 천천히 가거든요.
음.
예, 그것만 좀 제발 좀 해주셨으면은 지하철
음.
네.
내 안전사고 크게 줄어들 수 있다고 저희는 이제 믿고 있습니다.
네네. 자, 앞으로도 우리 시민의 발 지하철 잘 좀 청결하게 또 쾌적하게 계속해서 유지해 주시고요.
네.
네.
저희 시민분들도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걱정말아요 서울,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들로 만들어집니다. 팟빵 채널 통해서 댓글 남겨주시고 서울 골뱅이 팟빵닷컴으로 다양한 의견 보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오직 서울 시민 여러분만 보고 달려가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